오늘 고백이라는 제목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는데, 여러분 지난 본문의 말씀을 기억하십니까? 지난 본문에 어떻게 시작했냐면 결혼하지 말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제 우리도 이제 결혼식을 했고 신혼부부가 있지만 지난 본문에서 결혼하지 말라, 결혼하지 말라고 말씀하신 건 매우 특수한 상황이었기 때문인데, 가진 것들, 지켜야 되는 것들이 많아지면 그게 두려움이 되고 반드시 공포가 되어서 임박한 환난의 때를 지나가기에 너무 어렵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말씀하셨고 바울도 같은 말을 했는데, 임박한 환난의 때에는 결혼하지 않는 게 더 좋다 이렇게 표현하셨어요. 그래서 단순히 결혼이라는 어떤 하나의 행위에 대한 말이 아니라 임박한 환난의 때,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는 성도의 방식에 대해서 말씀하신 겁니다. 한마디로 하면 이 땅에 매이지 않는 것, 그겁니다. 그리고 나서 오늘 본문으로 이어지는데, 오늘 본문도 보라 날이 이르리니 이렇게 시작합니다. 십사 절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나 보라 날이 이르리니 다시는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을 북방 땅과 그 쫓겨났던 모든 나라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리라. 내가 그들을 그들의 조상들에게 준 그들의 땅으로 인도하여 드리리라. 임박한 환난의 때라는 것이 언제인가에 대해서 이렇게 가르쳐 주시는데, 내가 그들을 그들의 조상들에게 준 그들의 땅으로 인도하여 드린다 이렇게 합니다. 그러니까 바벨론 포로로 잡혀가게 될 거라는 의미입니다. 근데 잘 보시면 바벨론이다, 앗수르다, 애굽이다 이렇게 하지 않고 땅이다 이렇게 말해요. 여러분, 구약에서 땅이 가장 중요한 개념입니다. 땅은 구약에서 가장 중요하고, 그래서 지금도 유대 이스라엘 백성들이 저렇게 땅을 가지고 하는 이유가, 구약은 사실 땅이 가장 중요한 개념이거든요. 구약 성경 자체가. 나라는 망하기도 하고 다시 생기기도 하지만 모든 것이 그 땅 위에서 일어납니다. 우리나라만 해도 나라 이름은 계속 바뀌었지만 이 땅이라는 거 계속 존재하죠. 땅은 변하지 않고 땅은 망하는 게 없습니다. 땅이라는 거는 하나님이 주신 땅이 그렇고 그게 우리 인생인데, 우리 인생은 하나님 앞에서 분명히 그렇게 세워지고 완성이 될 겁니다. 근데 이스라엘이 하나님이 주신 그 땅에서 우상숭배를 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그 땅이 더럽혀지는 겁니다. 하나님이 주신 땅이 더럽혀져요. 하나님께서는 그 땅을 더럽힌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 땅에서 내보내셔서 다른 곳으로 끌려가게 하실 겁니다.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없는 기간 동안에 그 땅은 다시 회복이 될 겁니다. 그게 칠십 년 동안인 거죠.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그게 바벨론 포로의 이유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그 땅을 더럽게 그냥 놔두실 마음이 없었고 반드시 회복시키신다는 게 십육 절입니다. 십육 절 보시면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내가 많은 어부를 불러다가 그들을 낚게 하며 그 후에 많은 포수를 불러다가 그들을 모든 산과 모든 언덕과 바위 틈에서 사냥하게 하리니 이는 내 눈이 그들의 행위를 살펴보므로 그들이 내 얼굴 앞에서 숨기지 못하며 그들의 죄악이 내 목전에서 숨겨지지 못함이라.
내가 우선 그들의 악과 죄를 배나 갚을 것은 그들이 그 미운 물건의 시체로 내 땅을 더럽히며, 계속 땅이 나와요. 그들의 가증한 것으로 내 기업에 가득하게 하였습니다. 그러는 동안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게 되고 그 기간이 지나면서 그들이 또 하나님께 돌아오는 온전한 백성으로 새롭게 세워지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향한 바벨론 포로의 계획을 물리실 수가 없는 겁니다. 왜냐하면 회복해야 되니까요. 그러니까 회복해야 되니까 하나님은 바벨론으로 그들을 보내기로 했던 그 계획을 물리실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예레미야에게 뭐라고 말씀하시죠? 너 회개하지 마라. 회개하지 말라고 말씀하신 이유가 잘못했습니다, 죄송합니다라는 말로 이 거대한 하나님의 계획, 예레미야의 기도는 바벨론으로 안 끌려가게 해주세요 였거든요. 그런 식으로 해서 하나님의 회복의 계획, 구원의 계획을 뒤로 물려달라고 하지 마라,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계획을 위해서 고난을 주신다? 그건 또 틀린 말입니다. 왜냐하면 그들, 그들의 징계는 그들의 범죄함 때문에 시작된 거지 하나님의 계획 때문에 시작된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가나안 민족, 우리가 여호수아 하지만 가나안 민족 그들이 다 진멸당하잖아요. 여호수아에게 의해서. 그러면 하나님의 백성 때문에 그들은 그냥 생판 잘 살던 땅에서 쫓겨나는 거냐? 이렇게 생각하는 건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성경을 보면 어떻게 나오냐면 그들의 죄악이 아 끝에 달았다고, 달했다고 나와요. 그들이 멸망당하는 건 그들의 죄악 때문인 거고, 이게 시기가 맞아서 하나님의 백성이 거기로 들어가는 거예요. 이게 똑같습니다. 그들의 징계는 그들의 범죄함으로 시작된 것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들에게 대한 회복을 계획하시고 시행하시는 거죠. 이 두 가지가 항상 같이 갑니다. 사람의 죄로 인해서 사람이 고난을 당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의 잘못함을 통해서도 그를 회복시키시고 구원하신다는 거죠. 그게 우리의 소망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잘해서 소망이 생기는 게 아니고 우리는 연약한 그때에도 하나님 때문에 소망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말합니다. 십구 절. 여호와 나의 힘, 나의 요새, 환난 날의 피난처시요 민족들이 땅끝에서 주께 이르러 말하기를 우리 조상들의 계승한 바는 허망되고 거짓되고 무익한 것뿐이라. 사람이 어찌 신 아닌 것을 자기의 신으로 삼겠나이까 하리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보라, 이번에 그들에게 내 손과 내 능력을 알려서 그들로 내 이름이 여호와인 줄 알게 하리라. 보라, 이번에 그들에게 내 손과 내 능력을 알려서 그들로 하여금 내 이름이 여호와인 줄 알리라. 그게 하나님 백성의 마땅한 고백입니다. 인간은 약하고 실수할 수 있고 죄 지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었다 그 말이 아니고 인간이라는 존재 자체가, 존재 자체가 그렇게 연약합니다. 우리의 매일의 연약함 속에서도 그럼에도 하나님을 그럼으로 찾는 것, 하나님이 나의 요새요, 나의 피난처요, 나의 힘이라고 진심으로 고백할 수 있다면 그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고 요구하시는 진짜 회개인 겁니다. 여러분, 회개에 대해서 잘못하시면 안 됩니다. 회개는 용서해 주십시오, 잘못했습니다, 나를 구원, 뭐 이렇게 고통에서 건져 주십시오 하고 회개가 아니고, 회개는 뭐냐면 하나님만이 나의 소망인 걸 내가 인정하고 고백합니다. 그게 회개입니다.
성경적으로는 그게 회개예요. 하나님만 나의 소망입니다. 이제까지 소망을 소돔 삼았거든요. 소돔을 소망 삼았거든요. 근데 그거 아닙니다. 하나님이 나의 전부입니다. 이제까지 눈앞에 보이는 즐거움을 내 전부로 삼았는데 하나님, 내가 그 자리에서 돌이키기를 원합니다. 하나님만이 나의 요새요, 피난처요, 힘이요, 전부인 것을 고백합니다. 이걸 보고 회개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자주 말씀드리는 것처럼 대피기도할 때 나와서 하나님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여러분, 사실 그런 말은 별로 안 하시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그 말로 용서되는 게 아니에요. 그 말 한마디, A라는 말을 하면 그 문장 때문에 우리가 용서받고 이런 게 아닙니다. 우리가 처한 모든 상황 속에서 우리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 나의 유일한 소망이요 내 생명이라는 고백을 하는 것, 그렇게 소돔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 소망이라고 고백하는 그 돌이킴이 회개거든요. 그 회개가 하나님께로 나아가게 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우리가 회개할 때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두 손 들리고 막 두 손 들고 눈물 흘리는 거 막 기대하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성경적 회개는 우리의 원래 자리로 돌아가는 겁니다. 이런 말 많이 들어보셨죠? 회개는 원래 자리로 돌아가는 거다. 그게 정확히 그런 의미예요. 원래 내가 있어야 되는 자리, 성도의 자리, 원래 내가 있어야 되는 그 자리, 그 자리, 하나님 백성의 자리로 돌아가는 것. 매일같이 돌아가야 합니다. 우리는 하루만 세상에 살면 하루 동안 또 익숙해져서 그게 전부인 줄 아닐까요? 매일같이 하나님 백성의 자리로 돌아가야 돼요. 그래서 매일같이 우리는 회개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 회개가 용서해 주세요, 뭐 눈물 뚝뚝, 그, 그게 아닌 거죠. 하나님 앞에 온전히 우리가 서야 합니다. 그것을 십구 절 이십 절에 이렇게 말해요. 여호와 나의 힘, 나의 요새, 피, 환난 날의 피난처시요. 여러분, 이게 회개입니다. 민족들이 땅끝에서 주께 말하기를 우리 조상들의 계승한 바는 허망되고 거짓되고 무익한 것뿐이라. 사람이 어찌 신 아닌 것을 자기의 신으로 삼게 했나이까 하리이다. 주님, 나의 유일한 소망은 오직 하나님이심을 고백합니다라고 매일같이 회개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전 예배 때 김태윤 청년이 찬양했던 내용 기억해 보세요. 돌아가는 길, 그건 실패의 증거가 아니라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함께하심과 붙드심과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신다고 하는 사랑의 증거입니다. 둘째 아이가 돌아갈 수 있다는 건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증거 아닙니까? 놀라운 일이죠. 네. 내 아버지 계신 곳, 남은 유일한 소망, 내가 떠나온 그곳, 저 언덕을 넘어서면 아버지 집. 그렇습니다. 그 아이에게 가장 필요한 건 은혜였습니다. 아버지의 은혜, 아버지의 용서, 아버지의 품어줌, 아버지의 헤아려줌, 아버지의 안아줌, 그것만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그 은혜를 구하시고 내일 구하시고 매일같이 구하십시오. 그게 성도입니다. 오늘 우리의 모든 고백이 진리를 아는 자들의 고백, 하나님의 왕되심을 아는 자들의 고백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기를 원합니다. 매일 넘어지죠. 네, 우리도 우리 연약함을 잘 압니다. 그런데 넘어질 때마다 하나님, 내가 다시 주 앞에 서기를 원합니다. 내 유일한 소망은 오직 하나님입니다. 내 아버지, 하나님을 늘 그리워하고 주님을 늘 바라봅니다. 우리 소속이 어딘지, 우리 존재가 누구인지를 매일같이 고백하는, 그렇게 매일 새로워지는 사랑하는 입장제일교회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시옵소서. 오늘 우리 주인 되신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